수면 양말을 찾고 계신가요? 수면 양말을 고르실 때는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요. 첫째는 보온성이에요. 겨울철에는 두툼하고 따뜻한 소재로 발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제품이 좋습니다. 둘째는 착용감이에요. 장시간 신어도 편안하고 무압박 디자인이면 혈액순환에도 좋아요. 마지막은 내구성과 세탁 편의성이에요. 털빠짐이 적고 세탁 후에도 형태가 잘 유지되는 제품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실사용자 리뷰 기준으로 5가지 상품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5위는 따스웨어 수면 양말입니다. 털빠짐이 거의 없고 이불처럼 두툼해 보온성이 뛰어나며 포근한 착용감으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4족 세트로 가성비도 좋지만 두꺼워 신발 착용에는 불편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4위는 에이프릴랩스 수면 양말입니다. 부드러운 이태리타올 촉감과 가벼운 보온력이 장점이며 7족 세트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세탁 관리도 편리하지만 촉감은 호불호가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3위는 워더미 파스텔 플라워 수면 양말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소재로 따뜻하게 신을 수 있고 신축성이 좋아 편안합니다. 5족 구성으로 실속 있지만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2위는 워더미 곰돌이 수면 양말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포근한 착용감이 장점이며 무압박 구조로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임산부에게도 좋고 6족 세트로 실용적이지만 세탁 시 약간의 털빠짐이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1위는 로안폴린 무압박 수면 양말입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포근한 소재가 장점이며 10켤레 세트로 가성비도 매우 좋습니다. 다양한 컬러 구성도 매력적이지만 디자인이 단조롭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며 영상 좌측 하단 제품 보기 및 고정 댓글로 제품 구매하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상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